임영웅, 서울 국립대학교 병원 아이들을 위해 2000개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다. 2024년 겨울, 대한민국의 가수 임영웅이 그의 따뜻한 마음과 선한 영향력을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활동은 서울 국립대학교 병원에서 선천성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 2000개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임영웅의 이러한 특별한 나눔은 단순히 선물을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대중문화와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1. 임영웅의 나눔 활동의 배경. 임영웅은 최근 몇 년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왔습니다. 그의 팬들과 함께한 여러 나눔 활동은 단순한 기부에 그치지 않고 직접 참여하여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 또한 이러한 연장선상에 있으며 특히 어린이들에게 따뜻함과 희망을 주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서울 국립대학교 병원은 선천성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어린이들이 치료를 받고 있는 곳으로 임영웅은 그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나눔 활동은 이러한 어린이들에게 필요한 위로와 격려를 제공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2. 선물 준비 과정. 임영웅은 선물 준비에 있어 직접 참여했습니다. 매니저와 함께 선물 기획 및 포장 과정에 손수 나서며 각 선물이 어떻게 구성될지에 대한 세심한 배려를 보였습니다. 그는 모직 모자, 장갑, 그리고 어린이용 팬덤 후드티를 포함한 2000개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각 선물마다 임영웅의 친필 편지가 담겨 있었고 그 편지에는 추운 겨울, 이 선물이 아이들에게 따뜻함을 선사하길 바랍니다라는 따뜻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에 그치지 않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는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적인 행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3. 병원과 의료진의 반응. 서울대병원의 의료진과 병원장은 임영웅의 선행에 대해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병원장은 그를 우리 병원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치료받고 있는 모든 어린이들의 영웅이라고 칭하며 그의 진심 어린 나눔에 대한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 활동은 단순히 선물 전달에 그치지 않고 임영웅이 어린이들에게 직접 찾아가 그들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려는 진정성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병원에 입원 중인 어린이들은 임영웅의 선물을 통해 큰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이러한 따뜻한 마음은 그들의 치료 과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료진들은 이러한 선행이 어린이들에게 긍정적인 정서적 지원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4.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 임영웅의 팬클럽인 영웅바라기 서포터즈는 그의 나눔 활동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행동을 본받아 다양한 나눔 활동에 참여하며 그를 응원하는 동시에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서울대병원에서의 나눔 활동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았고 이를 사회에 환원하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팬클럽은 이번에도 영웅바라기 서포터즈가 파주 인종합복지관에 방문해 복지관 운영을 돕기 위한 차량 구입 비용으로 1,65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는 복지관의 노후된 차량을 대체하는 데 사용될 예정이며 복지관 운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받은 위로와 감동을 사회에 나누고자 하며 이를 통해 그의 선한 영향력이 음악을 넘어 사회 전반에 퍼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 사회적 메시지와 임영웅의 음악. 임영웅은 단순히 음악으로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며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이 단순한 오락적 요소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통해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였고 그의 음악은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특히 임영웅은 그의 음악을 통해 힘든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위로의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률을 넘어 사람들에게 감정적으로 깊이 다가가며 특히 어린이들이 듣기에 적합한 따뜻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6. 지속 가능한 나눔 활동. 임영웅의 나눔 활동은 단발적인 기부가 아닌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기부와 자선 활동에 참여해왔습니다. 그의 선행은 단순히 유명세를 이용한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는 매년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여러 기부 및 나눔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번 서울 대병원에서의 선물 준비도 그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이러한 활동은 임영웅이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7. 사회적 책임과 팬들의 역할. 임영웅은 팬들에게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가수가 아닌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함께 나아가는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나눔 활동을 지지하며 이를 통해 자신들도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클럽은 임영웅의 영향을 받아 다양한 나눔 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음악에서 받은 감동과 위로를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며 이러한 활동은 임영웅과 팬들 간의 강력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임영웅을 본받아 자선 활동과 기부를 이어가며 그의 선한 영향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8. 임영웅의 음악적 성장. 임영웅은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가수 부문 대상을 비롯해 사관왕에 오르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적 요소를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해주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팬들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깊이 공감하며 이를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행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9. 나눔과 희망의 아이콘. 임영웅의 나눔 활동은 그에게만 그치지 않고 그의 팬클럽인 영웅 바라기 서포터즈의 지속적인 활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받은 위로와 따뜻함을 사회에 나누고자 하며 이러한 활동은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이 음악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퍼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나눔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의 음악과 선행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으며 그의 팬들 역시 이를 본받아 다양한 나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10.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 임영웅은 앞으로도 이러한 나눔 활동과 음악적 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음악과 사회적 책임을 결합하여 더욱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대중들과 함께 호흡하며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한 나눔 정신은 임영웅이 가진 선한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킬 것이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사랑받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의 음악과 선행이 더욱 빛나는 순간들을 기대하며 그의 나눔 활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길 바랍니다.
11. 결론, 임영웅의 유산. 임영웅은 단순한 대중 가수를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음악을 통해 대중들에게 전달되며 이는 그가 앞으로도 사랑받을 수 있는 중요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의 나눔 활동은 임영웅이 얼마나 진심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이며 앞으로도 임영웅이 음악과 선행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임영웅의 향후 행보가 지속되기를 바라며 그의 음악과 선행이 더욱 빛나는 순간들을 기대합니다. 임영웅은 희망의 아이콘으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을 것입니다. 그의 나눔 활동은 그가 가진 따뜻한 마음을 드러내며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소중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